오늘은 몇 시에 퇴근하니?
정시 퇴근해서 갈게요.
오늘은 특별히 배고프니까 빨리 와서 밥 해달라고 문자했는데 못 봤니?
직장 다니는 제가 어떻게 겨우 그런 일로 조퇴를 해요.
겨우 그런 일이라니? 늙은 시애미는 배고파도 아무것도 먹지 말고 쫄쫄 굶다가 죽어도 된단 말이니?
그렇게 말한 적 없잖아요. 배고프면 어머니 혼자 간단하게 먼저 뭘 좀 드시면 되지. 굳이 일하는 저한테 빨리 퇴근해서 밥 해달라고 하시는 건 누가 봐도 억지죠.
누가 너보고 밥 해달라고 했니? 네가 한 건 먹기 싫으니까 백화점 푸드코트에서 파는 맛있는 거 사오라고 했잖니?
또 백화점에서 사라고요? 백화점 음식은 너무 비싸서 자주 사 먹는 건 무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번 주만 벌써 두 번이나 백화점 음식을 사 먹었는데 어떻게 오늘도 그 비싼 걸 사 먹어요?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퇴근하고 가서 음식할게요.
네가 한 건 맛이 없어서 먹기 싫다고 하는데 말귀 진짜 못 알아듣네.
말씀은 그렇게 하셔도 제가 한 음식을 잘만 드셨잖아요.
하도 먹을 게 없고 배가 고프니까 억지로 먹었지. 맛있다는 생각은 한 적 없어.
맛이 없는데 밥을 두 공기씩 드셨어요?
얘 말하는 거 좀 봐. 내가 언제 두 공기씩 먹었니? 나 혈당 높아서 당 관리한다는 거 몰라?
그래서 제가 탄수화물을 줄이라고 말씀드렸더니 시엠이 구박한다고 엄청 화내시면서 제가 보란 듯이 밥 세 공기나 드셨잖아요. 어젯밤에 말입니다.
우리 집에 와서 얹혀 사는 주제에 말대꾸도 다 하고 당당해서 좋겠다 넌. 내 집에 와서 기생해서 살면 내 입맛에 맞는 음식해서 올리고 내가 밖에 음식 먹고 싶다고 하면 군말 없이 사와야지. 어쩜 그렇게 상식도 없고 어른 존경할 줄도 모르는지.
저 어머니한테 기생해서 산 기억 없는데요. 사실 전 결혼하고 제 남편이랑 둘이 오붓하게 살고 싶었는데 어머니가 외롭다고 하도 우는 소리를 하셔서 어쩔 수 없이 어머니 댁에 들어와서 사는 거잖아요. 전 나름 저 자신을 희생하면서 산다고 생각하는데 얹혀 산다고 하시니까 솔직히 기분이 별로네요. 제가 그렇게 싫으면 전 내일이라도 당장 분가할 수 있는데 나가드려요?
지금 날 협박하니? 하나밖에 없는 내 아들을 뺏어갔으면 옵션으로 나까지 책임져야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의무이자 책임인데 그런 제일 기본적인 책임도 다 하지 않고 지 편한 대로만 살겠단 말이야? 분가 좋아하고 있네? 내가 눈 뜨고 살아있는 한 분가는 영원히 없으니까 꿈도 꾸지 마.
내 집에서 나가는 순간 우리 아들이랑 이혼시킬 거니까 각오해.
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. 벽을 보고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
할 말이 없음 내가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 내 말에 따라. 백화점에 가서 맛있는 거 사와.
저희 집도 새로 사고 여러 가지 지출도 많아서 당분간 절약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절약은 젊은 니들이 하면 되지. 왜 나한테까지 절약을 강요하니? 집은 내가 사라고 했니? 지들이 필요해서 사는 거면서 왜 나한테 책임을 강요하는지 모르겠다.
어머니가 뭔 책임을 져요. 어머니는 그냥 저희가 산 새 집에 공짜로 따라가서 사시는 것밖에 없잖아요.
늙은 날 데리고 가는 게 그렇게 마음에 안 드니?
사사건건 저랑 부딪히는 어머니랑 앞으로도 쭉 같이 산다는 게 솔직히 썩 기분이 가볍진 않네요.
나한테 그따위로 말한 거 반드시 후회할 날이 올 거다. 백화점 음식 못 먹게 하니까 홈쇼핑 주문해야겠네. 완전 보들보들한 모피 팔고 있으니까 저거 주문할게. 돈은 나중에 너가 알아서 내.
모피라니요? 어머니 옷 많잖아요. 어머니 맘에 드셨다면 못해도 오십만 원은 할 텐데. 무슨 돈으로 그 비싼 옷을 사드리란 거예요?
오십만 원 가지고 무슨 모피를 사니? 원가는 사백만 원인데 한정 할인해서 이백만 원이니까 지금이 찬스야.
이백만 원이나 한다고요? 저 그 돈 절대 못 내드립니다.
네가 안 사주면 우리 아들한테 사달라고 하면 돼. 그러게 백화점 음식 사오라고 할 때 그냥 내 했으면 됐잖아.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단 말이 꼭 너 같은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네.
전 분명히 말했습니다. 절대 이백만 원짜리 옷 못 사드립니다.
잠시 후.
어머니, 좀 어떻게 해봐. 나 진짜 어머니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.
우리 엄마가 왜 또?
내가 한 밥 드시기 싫다고 백화점에서 음식 포장해오라고 하시길래 당분간 절약해야 하니까 무리라고 말씀드렸더니 홈쇼핑에서 이백만 원이나 하는 모피 주문하겠다고 고집부리시잖아? 난 절대 그 돈 못 내드린다고 했는데 전혀 굽힐 생각이 없어 보였어. 당신이 전화해서 어떻게 좀 설득시켜봐.
그냥 둬. 엄마도 스트레스 쌓여서 그러시는 거겠지.
스트레스 있다고 이백만 원짜리 옷을 사면서 풀어? 그리고 어머니한테 무슨 스트레스가 있어? 어머니 집에서 노시면서 집안일은 하나도 안 하고 맞벌이하는 나한테 몽땅 다 떠맡기고 잔소리만 하시는데 스트레스 받을 일이 뭐가 있어? 어머니 때문에 밤낮으로 스트레스 받는 사람은 나야.
우리 엄마가 좀 철없이 굴 땐 있지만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내 엄마인데 어떡해. 마음에 안 든다고 인연 끊고 살겠다고 할 수도 없잖아. 엄마가 성격상 좀 아들아들거리고 공주 대접 받으려고 하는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뿌리는 착한 사람이고 당신한테도 그만하면 잘하는 거야.
나한테 뭘 잘한단 말이야? 날 괴롭히는 게 잘하는 거야?
괴롭히는 게 아니라 엄마 나름대로 며느리랑 친해지고 싶어서 그러는 것일 거야. 외구 있잖아.
속은 그게 아닌데 겉은 좀 쌀쌀해 보이는 그런 츤데라 말이야.
말이 되는 소리를 해. 유치원생들도 누가 날 싫어하고 좋아한다는 것 정도는 눈치로 다 아는데 어머니가 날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도 내가 모를 것 같아? 어머니가 변하지 않는 한 앞으로 쭉 같이 사는 건 어려울 수도 있어.
그렇다고 우리만 새 집에 사서 나가고 엄마 혼자 남겨둘 수도 없잖아. 좀 힘들긴 하겠지만 날 생각해서 당신이 좀 더 참아주면 안 될까?
대체 언제까지 나보고 참으란 거야?
나중에 손주라도 낳으면 엄마도 좀 달라지지 않을까? 세상에 사연 없는 집 어딨냐. 뚜껑 열고 보면 어느 집이나 이런저런 모순은 있기 마련 아니야. 그런 걸 극복하는 게 인생 아니겠어?
일단 오늘 모피는 절대 못 사게 해.
알겠어. 일단 연락은 해볼게.
다음 날.
네 물건은 다 꺼내서 현관에 뒀으니까 퇴근하면 그거 들고 내 집에서 나가.
무슨 뜻이에요? 분가를 허락하겠단 말씀인가요?
분가 좋아하고 자빠졌네? 내 아들은 빼고 너만 나가란 말이야.
저 혼자 나가라고요? 왜요?
내가 니들 이혼시킬 거니까.
대체 뭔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의미를 모르겠는데요.
내 아들 시켜서 기어이 모피를 못 사게 한 년이 의미를 모르겠다고? 내가 그랬지? 내 말을 거부하고 내 신경을 거스르면 내 아들이랑 이혼시키겠다고. 싸가지 없는 너 같은 며느리는 필요 없으니까 썩 꺼져. 우리 아들이 산 새 집에는 우리 아들 불륜녀랑 나 그리고 우리 아들 이렇게 셋이서 행복하게 살 거니까 넌 빠져.
불륜녀라니요?
몰랐니? 우리 아들한테는 너 말고 운명의 여자가 따로 있는데?
그게 정말이에요?
우리 아들처럼 잘생긴 남자가 이쁘지도 않고 애교도 없는 너 같은 아줌마를 진심 좋아해서 같이 살았다고 생각했니? 우리 아들이 너랑 같이 살아준 건 네가 날 잘 모실 것 같아서라고 했어.
뭐라고요?
효자 우리 아들이 내 시중을 들어줄 가정부를 공짜로 드린 거라고 하면 이해가 더 빠르려나? 네가 좀 더 순종적이었다면 이렇게 빨리 버림받지도 않았을 텐데 유감이다. 나한테 좀만 더 잘했으면 새 집에서 살아볼 수는 있었을 텐데. 지질이 복도 없는 년이 성질까지 더러우니까 버림받는 거야.
그 사람이 정말 저 몰래 바람폈단 말이죠.
나한테는 그 여자랑 우리 아들이 같이 찍은 사진도 있는데 보내줘?
보내주시면 감사하죠.
엄청 많이 있으니까 정리해서 보내주지. 충격에 두 손 덜덜 떨면서 잘 구경해봐.
그 여자가 아주 마음에 드시나 봐요?
당연한 거 아니니?
첫 만남에 나한테 비싼 화장품 선물하고 어머니 어머니하고 착착 달라붙고 결혼만 하면 최대한 빨리 손주 낳아서 안겨주겠다고 하는데 안 좋아할 사람이 어딨니? 여자는 모름지기 그렇게 애교 있고 살가워야 하는데 넌 그게 안 돼서 정이 안 가. 너가 출근하면 우리 집에 찾아와서 나랑 같이 차 마시면서 수다도 떨고 같이 쇼핑도 다니고 했는데 전혀 몰랐지? 남편이 바람 피는 것도 모르고 시어머니가 새 며느리 들일 계획하는 것도 모르고 넌 대체 아는 게 뭐고 뭘 생각하고 사니? 시어머니한테 꼬리 흔들 줄도 모르는 강아지는 필요 없으니까 버릴게. 유기견이 돼서 방황하게 돼도 내 탓하지 마. 모든 건 융통성 없고 알랑방귀 낄 줄도 모르는 네 탓이니까.
감사합니다, 어머니. 지금 당장 조퇴해서 제 짐 가지고 나오겠습니다.
뭐라고? 감사해? 이게 드디어 돌았나?
저도 제가 부족한 며느리란 거 잘 알아요. 그러니까 꼬리 잘 흔드는 강아지 들여서 행복하게 사세요. 근데 그거 아세요? 어머니, 오늘 아주 큰 사고 치셨단 거요?
지랄하고 있네. 사고 당한 건 너잖아.
아들한테 전해주세요. 이혼해 줄 테니까 위자료 입금하라고요.
돈밖에 모르는 돈벌레 같은 년.
아, 그리고 니들은 새 집에 못 들어가니까 그런 줄 아시고요.
그건 또 뭔 개소리니? 새 집은 우리 아들이 샀는데 우리가 왜 못 들어간단 거야?
그 인간이 또 그렇게 둘러댔어요? 연봉이 제 연봉의 반토막밖에 안 되는 주제에 허영심만 살아서 지 엄마 앞에서 지가 산 집이라고 떠벌렸나 본데 어쩌죠? 그 집은 제 돈으로 산 제 집이니까 니들은 못 들어가거든요?
부부면 공동재산이지 네 돈 내 돈이 어딨니? 이혼하면 못해도 그 집의 절반은 우리 아들 건데 네가 뭔데 네 거라고 우겨대는 거야?
그 집은 제가 결혼 전에 모은 돈이랑 저희 부모님이 보태주신 돈으로 샀으니까 어머니, 아들한테는 아무런 권리가 없습니다.
뭐야, 그게 정말이야?
속고만 살았어요?
저기 내가 뭘 좀 오해한 것 같아. 우리 아들이 바람폈다는 건 다 거짓말이야.
아들 불륜 사진을 오십 장 넘게 보내줘 놓고 이제 와서 바람이 아니라고 한들 무슨 설득력이 있어요?
그건 합성이야. 내가 널 괴롭히려고 일부러 돈 주고 만든 거야. 우리 아들은 모르는 일이니까 우리만의 비밀로 하자.
제가 그렇게 우스워요? 불륜녀랑 사이좋게 셋이서 살겠다고 한 말 벌써 잊으셨어요? 혹시 치매세요? 갑자기 그렇게 부침개 뒤집듯 말을 뒤집는 게 정상은 아닌 것 같아서요. 그깟 돈 때문에 그렇게 치사하게 나오는 게 부끄럽지도 않아요?
미안하다. 다 내 잘못이야.
아들이 바람 피면 말렸어야 했는데 아들 불륜녀랑 같이 놀아서 정말 미안해. 다신 바람 못 피게 우리 아들한테 따끔하게 말할게. 그러니까 이번 한 번만 우리 모자를 용서해주라.
절대 싫은데요? 어머니 아들한테 요만큼의 관심도 없고요. 어머니 낯짝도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아요.
너 어떻게 낯짝이라는 말을 할 수 있니?
그럼 나빠대기라고 해줘요. 저한테 시집살이 시키고 아들의 바람을 대폭 지지하고 불륜녀랑 같이 논 시애미를 얼마나 더 존중해주길 바랬어요?
내가 잘못했다고 사과했잖니? 그럼 용서해줘도 되는 거 아니니?
제가 마음에 안 들고 싫다면서요. 그럼 이쁜 아들 불륜녀랑 같이 살면 되지 왜 자꾸 저한테 매달리세요? 보기 구차하니까 그만하세요. 나이는 거꾸로 드신 멍청한 할망구님.
잠시 후.
엄마한테 다 들었어. 절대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.
네 엄마가 대량의 불륜 사진까지 보내줬는데 아니라고 우길 거야? 날 속이고 불륜녀랑 행복하게 바람핀다고 좋았겠어? 이혼해 줄 테니까 그년이랑 쭉 같이 살아. 낡아빠진 네 엄마네 집에서.
미안해, 여보.
내가 출근하면 그년을 집에 들여서 차도 마시고 놀았다고 하더라? 나한테 집안일 떠맡기고 내가 번 돈으로 지 엄마한테 용돈 준 주제에 감히 날 배신하고 날 등신으로 만들어?
그 여자랑은 헤어질게. 그러니까 제발 이혼하자는 말만은 하지 말아줘. 우리 새 집에 가서 아이도 낳고 행복하게 살자고 약속했잖아. 새 집에 이사 간다고 동료들 친구들한테도 다 말해놨는데 갑자기 이사도 안 가고 이혼했다고 하면 다들 날 어떻게 보겠어?
결국 집이 포인트니? 내가 아닌 내 집에 더 관심이 많아?
그런 거 아니야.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은 의심할 필요도 없이 당신이야.
변명이 구차하니까 그만해. 듣는 내 귀가 다 부끄러워. 너랑 그 여자한테 위자료 청구할 거니까 그 여자 연락처 넘겨.
그건 좀 어려워.
어려워? 그럼 뒷조사를 해서 소송 걸어줘? 좋게 해결해 주려고 할 때 거절하고 기어이 재판까지 가야겠어?
난 이혼하기 싫어.
이런 일로 시간 낭비하지 말자. 불륜녀 연락처랑 주소 안 알려주면 니네 회사에 네 불륜 사진 다 풀게.
우리 정말 끝인 거야? 팔억 원 아파트는 정말 물거품처럼 사라진 백일몽에 불과한 거야?
사랑하는 여자와 함께라면 초가 상간이라도 행복할 거야.
그런 게 어딨어. 난 아파트에서 살고 싶어.
네가 벌어서 사고지 같은 인간아. 주제도 안 되는 게 꼴값을 떨고 바람핀 너와 자식 새끼 바람을 부추기고 아들 불륜녀랑 짝짝꿍하는 네 엄마. 그리고 남의 남편이랑 놀아난 네 불륜녀. 남은 인생 어떻게 굴러갈지 아주 흥미진진한데? 멀리서 지켜보고 있을게. 어디 한번 행복하게 잘 살아봐.
그 후 회사에 불륜이 소문나는 게 두려웠던 전 남편은 어쩔 수 없이 불륜녀의 개인정보를 저한테 넘겼고 전 그 둘한테 위자료를 받고 이혼했습니다. 자기 엄마 때문에 이혼당하고 위자료 내고 새 집까지 날아갔다고. 전 남편은 전 시모를 원망하고 결국 어머니랑 인연을 끊고 산다는 말을 들었습니다. 물론 팔억 원짜리 아파트에 혹해서 들러붙은 년 또한 아파트가 없단 걸 알고 자취를 감췄다고 하지요. 집 때문에 울고 웃는 인생. 집 때문에 버리고 버림받은 삼각관계. 참 웃픈 사연이지요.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? 멤버십은 사랑입니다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한 편 더 어떠세요?